자, 여기 칼 만드는 장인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. 같이 가보실까요? 아, 저기 있네요. 저기 칼 만드는 장인 맞으세요?
뭐?
칼 만드는 장인 맞으시냐고요?
뭐라고?
칼 만드는 장인 맞으시냐고요?
아, 아, 그래 내가 칼 만드는 장인이요. 응. 어떤, 어떤 일로 왔어? 아, 그래 칼 만드는 거 보러 왔다고? 내가 지금부터 세계 최강의 목검을 만드는 걸 한번 보여줄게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민폐 아니고 MinFe, 유튜버 민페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강의 목검을 만들려고 오늘 콘텐츠를 준비했는데요. 이 목검이라고 하면 나무로 만드는 검인데, 나무라는 소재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좀 약한 소재잖아요. 사실 뭐 나무 하드우드 아무거나 구해다가 씨엔씨로 칼 모양 멋지게 해서 이 대패로 가다도 잡아주고, 또 샌딩으로 수지 먹여가면서 나무 단단하게 하면서 날도 날카롭게 세워주고, 트리머로 라운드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천연오일까지 발라서 보기에도 좋게 이렇게 딱 만들면은, 여러분들 보셨죠? 디자인도 멋지고 날도 예리하게 쓰고 이렇게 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칼로 종이도 자르고 오이도 썰고 충분히 이런 칼은 다 만들 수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말씀드렸죠? 최강의 목검을 만들겠다고. 이 정도 칼로는 최강의 명함도 못 내밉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만들 최강의 목검, 지금부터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개발한 최강의 목검, 제가 그 집 짓는다고 땅 파놓은 곳 아시죠? 거기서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
Tomorrow.
자, 여러분, 오랜만에 여기 자연인 하던 시절 오던 제 땅으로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최강의 목검을 테스트할 준비가 끝났습니다. 바로 한번 시연해 볼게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콘텐츠 최강의 목검 만들기는 여기까지고요. 자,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민폐 아니고 MinFe, 유튜버 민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젤라틴 사다가 젤리로 만들었습니다. 어우, 찰져.